안녕하세요. 표정이 안 좋은데?
네?
<laughs> 표정이 안 좋은데?
아니요, 눈이 건조해가지고.
아, 눈이 왜 건조해요?
제가 렌즈 끼거든요.
아,
콘텐츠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오늘도 팝콘 사러 가실래요? 생일인데 잘 보냈어요?
네.
축하 많이 받은 것 같던데 어떻게 보내셨어요?
많이 받았어요. 연락도 많이 받고 팬분들한테도 연락 많이 받고 그래서 덕분에 좋은 시간 보냈던 것 같습니다.
뭐 했는지 하나만 알려주시면 안 돼요?
아, D리그 시합 있어가지고 경기 뛰고 그리고 그냥 집에 가서 가족들이랑 시간 보냈습니다.
아, 가족분들이랑 여자친구 안 만났어요?
네. 네. <laughs> 안 만났습니다.
이제 없다고 안 하네.
안 만났습니다.
언제 생겼어요?
네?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여자친구 생겼어요? 아, 주원 선수 티가 너무 이쁘다.
윌슨에서 받은 거예요, 그때 촬영하고.
와, 윌슨에서 옷 되게 많이 받으시는 것 같아요. 다른 선수보다.
아니, 그때 이것도 촬영해가지고 주셨어요.
응. 오, 너무 이쁘다. 잘 봤는데?
형들이 되게 부러워하더라고.
아, 주영 선수만 받은 거예요?
이거 저랑 동현이랑 웅형?
어. 아, 그때 촬영한 사람만 받았구나.
네, 네, 네.
직전 경기 엄청난 활약을 해서 제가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졌잖아요.
아이, 질 수도 있는 거죠. 7년 만에 20득점이라고 기사가 났더라고요.
져서 할 말이 없어요.
어떠셨어요? <laughs> 들어갈 때 감독님 웃으면서 뭐 얘기하시던데 무슨 얘기 하셨어요?
모르겠는데 기억 안 나서.
진짜 이럴 거예요? 네. 삼성전 그때 조금 가리긴 했는데 데뷔 득점 올렸잖아요.
네. 네.
아, 그렇죠.
후기 얘기 좀 해주실래요?
그거 논란이 있던데 더블이라고. 그거 더블 아닙니다.
아,
더블 아니에요.
더블 아니다. 확실하게 어필 좀 해줘요.
더블 아니에요. 확실하게. 그래서 그 주변 뛰는 선수들도 더블이라고 항의를 안 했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앞에서 보신 분들인데 더블 아니래요.
D리그 30득점 했던데.
아, 30대 했는데 이제 턴오버를 8개 했기 때문에 다 아무 소용이 없어요.
다음에 턴오버 더 줄이는 걸로.
네. 이렇게 할 때마다 놓쳐요, 계속.
아, 동현 선수 오자마자 연패 끊었거든요.
그냥 아다리가 잘 맞은 거죠.
아,
저도 그때 뭐 열심히 해서 좋은 결과 있었고 그냥 <laughs> 열심히 해서 이긴 거죠.
팬분들 칭찬이 되게 많았었어요.
그래요? 그럼 뭐 기분 좋네요.
<laughs> 남은 경기도 동현 선수의 투지를 기대할게요.
너무 힘들어요. 아, 오랜만에 하려니까 너무 힘들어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파이팅! 퇴출한 계기를 좀 알려주세요.
아니 뭔 회춘이에요. 선수로서 할 임무를 다한 것 뿐입니다.
뭐 있어요? 아니, 굉장히 환하게 웃으면서 감독님 들어갈 때 뭐라 하셨거든요? 뭐라 하셨었어요?
그때 많이 힘들어가지고 교체 사인 보내는데 감독님이 이제 슛 왜 하나 넣을 때마다 교체해달라 하냐.
그치?
그래서 수비랑 너무 열심히 해서 힘들어서 바꾼다고 그러면서 웃으시면서 얘기한.
<laughs> 대학리그 챙겨봐요?
아, 예. 애들이 있어가지고 아는 애들이 재밌잖아요.
요즘 대학리그는 어때요?
아, 이제 막 개막해가지고 봤는데 다 잘하던데요?
어때요? 대학리그 한번 뛰어보고 싶지 않아요?
재밌을 것 같긴 해요.
그래요?
궁금하긴 해요.
아, 궁금하긴 해요?
네. 다 재밌다고 하더라고요.
재밌다고? 대학리그 얘기 좀 해줘요.
대학에 또 그 감성이 있어요. 대학리그도 보면은 재밌거든요.
응.
중대 경기가 제일 재밌으니까.
맞아, 중대 경기 진짜 재밌어 보여요.
중대 경기 진짜 재밌거든요.
그래요?
다 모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관중들도 많아 보이고.
네.
경기를 우리가 주도하면서 할 수 있는 그런 활기 있는 모습.
Let's lead the game.
경기가 잘 안 돼. 잘 안 되면 모여가지고 얘기도 좀 하고 다시 또 시작한다는 그런 자세로 시작을 해야 됩니다.
Even though the game is not going good, we have to encourage each other and then start again.
그게 가장 중요해요.
That's the most important part.
알겠지? 예. 우리도 활기 있게 해보자고. 활기 있게.
So let's encourage each other.
1, 2, 3.